밑으로 빼서 바로 올린다라고 해도 요만큼은 움직여요. 짧은 거리. 이번에는 한 이십, 삼십 미터. 자, 이번에는 한 오십, 육십 미터. 길게 가요. 길게 가요. 안녕하세요. 글러브야구레슨장 이준표 대표입니다. 오늘은 송구 수업을 진행해 볼 텐데요. 포지션 상관없이 모든 포지션의 야수분들이 강력한 송구를 하기 위해서 도움이 될 만한 주제를 가지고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와서 여러분들께서 첫 번째로 아셔야 되는 부분이, 공을 포구한 다음에 공을 빼서 공을 던지는 동작에서 공을 잡음과 동시에 바로 귀 옆으로 손을 바로 올려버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 또한 어렸을 적에 공을 잡으면 바로 귀 옆으로 뽑아 올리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공을 빼서 바로 올리는 이 동작 내에 다리가 준비되는 동작하고 시간이 맞지가 않아요. 공을 빼서 스텝을 해서 공을 던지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우리는 스텝이 이루어지는 시간이 있어요. 당연히 다리보단 손이 빠르기 때문에 먼저 빼봤자 멈춘 동작이 생긴 상태에서 쓸데없이 엄한 곳에 힘이 들어가서 멈춘 동작으로 인해서 탄력도 잃고 입스 동작까지 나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공을 빨리 뽑아서 다리가 준비되기 전에 손을 준비시켜 놓고 이 흐름이 무너진 상태에서, 즉 멈춰진 상태에서 다시 시작하면 정확성 그리고 강한 송구, 이런 능력을 발휘하는 데 있어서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차피 공이 날라와서 포구를 하고 스텝을 하는 이 필요한 필수적인 시간들이 있어요. 이 시간에 바로 뽑아서 멈춰 있지 말고 기본적으로 다리가 준비되는 시간에 맞춰서 팔을 조금이라도 뽑아서 이런 준비 동작과 흐름을 만들어서 다리가 준비되면 이어지게 던지는 이런 제스처들이 나와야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다리에 모은 힘들을 이용해서 신체랑 같이 공을 뿌려줄 수가 있어요. 안 좋은 예시를 보여드리면 공을 잡고 뽑아서 다리가 공을 잡고 뽑아서 다리가 준비된 상태에서, 그리고 다리에 맞춰서 팔이 움직이는 거, 맞춰서 맞춰서 팔이 움직이는 거, 다리에 맞춰서 팔이 움직이는 거. 그래서 분명히 공을 잘 던질 수 있는 선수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능력치를 끌어내지 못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한계를 끌어올리려면 결국에는 손의 밸런스가 아닌 몸의 밸런스에 맞춰서 팔이 자유롭게 움직여줘야 돼요. 그러다 보면 지속적으로 공을 던지는 것이 늘 수 있는 환경인데, 미리 준비해둔 손에 갇혀서 이 다리가 움직이다 보면 결국에는 이 강한 신체에서 나오는 탄성을 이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공을 잡고 빼는 동작, 그리고 여러분들이 스텝을 하는 동작에서 조금이라도 리듬과 탄성을 만들어줄 수 있는 이런 동작들을 연습해 볼 거예요. 프로야구 또는 메이저리그 선수들 중에 공을 잘 던지는 선수들, 내야수든 외야수든 상관없어요. 유심히 슬로우 모션으로 보시면 공을 잡고 이렇게 옆으로 빼지 않아요. 요즘에는 공을 밑으로 빼요. 그럼 이 밑으로 빼는 것 자체만으로 여러분들이 던질 준비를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팔이 돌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를 딱딱하게 들어 올리는 느낌이 아니고 이 팔꿈치가 어깨를 기준으로 이렇게 돌아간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야구공을 돌리는 느낌 말고 이 팔꿈치가 어깨를 기준으로 돌아간다. 이런 리듬이면 여러분들이 공을 밑으로 빼서 팔꿈치로 어깨 라인으로 들어 올린다 라는 느낌이면 자연스럽게 이어질 텐데, 여기다가 스텝까지 넣어주는 거죠. 밑으로 빼는 타이밍에 돌려주면서 돌려주면서 그대로 하체 들어가고 그대로 하체 들어가고, 이 동작들을 순서대로 몸에 입을 수 있도록 방법을 알려드려 볼게요. 자, 우선은 첫 번째로 팔꿈치로 어깨 기준으로 계속 돌려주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절대 야구공이 움직이는 느낌 말고 팔꿈치가 이 관절이 내 어깨를 기준으로 계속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가다가 흐름을 깨지 말고 그대로 이어서 던져볼 거예요. 돌아가다가 흐름을 깨지 말고 그대로 이어서. 자, 두 번째로는 공을 튕겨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튕긴 공을 밑으로 잡아야 돼요. 쳐서. 이거를 여러분들 이렇게 잡아 올리면 바로 올라가요. 또 손이 먼저 준비해 놓고 스텝을 이루어지겠죠. 밑으로 친 것만으로 돌아가니까 이거를 최대한 빨리 올려준다라고 생각하고, 아까 전에 팔꿈치로 어깨 기준으로 원을 그려준다. 쳐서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대로 스로우, 스로우, 스로우.
스로우. 조금 빠르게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세 번째. 여러분들 돌리는 거 됐고, 쳐서 잡는 거 됐고, 쳐서 돌리는 거 됐고, 그럼 이번에는 박수 치고 아까 공 쳐서 잡던 이 느낌, 그럼 박수 쳐서 쳐야겠죠. 박수를 밑으로 쳐서, 밑으로 쳐서 팔꿈치로 어깨 라인의 기준으로 이 느낌으로, 이 느낌으로 박수 치다가 때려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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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준다. 이번에는 스텝을 같이 해줘야겠죠. 스텝을 앞, 뒤로 가면서 박수 앞, 뒤, 앞, 뒤, 앞, 뒤 때려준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 앞, 뒤로 움직이는데 이 박자가 안 맞으면 결국에는 신체를 이용한 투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움직임을 가하면서 과연 손에 맞춰서 다리가 움직이려고 하는지, 다리에 맞춰서 손이 움직이려고 하는지를 잘 기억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살짝 팁을 드리면 타격에서 테이크백 하는 느낌하고 비슷해요. 다리에 맞춰서 테이크백을 하듯이 다리에 맞춰서 팔꿈치가 어깨 기준으로 뽑아서 올려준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앞으로 가면서도 박수, 박수. 조금 더 빠른 스텝은 하나, 둘, 셋. 가까운 거리를 던지면 스텝을 길게 할 필요가 없겠죠. 거리가 멀면 멀수록 강한 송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더 긴 스텝을 밟게 될 거예요. 그러면 잡고 짧은 스텝 내에서 공만 밑으로 빼서 바로 올린다라고 해도 요만큼은 움직여요. 짧은 거리. 이번에는 한 이십, 삼십 미터. 자, 이번에는 한 오십, 육십 미터. 길게 가요. 길게 가요. 이렇게 다리에 맞춰서 팔이 움직이는 신체를 이용해서 공을 던질 수 있는 환경을 잘 만드셔서 영상을 보시는 야구인 분들께서 조금 더 강하고 수월한 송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개만 던지고 마무리 할게요. 하나, 둘, 하나, 둘, 밑으로 뽑아서, 밑으로 뽑아서 스로우. 잡아서 밑으로, 짧게 잡아서 밑으로, 잡아서 밑으로. 자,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 수업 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